엄마표 초등수학. 오늘은 2학년 길이 재기를 알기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. 길이를 어림했을 때 몸의 부분으로 1m를 재어보기입니다. 1m는 몸의 부분의 약 몇 번인지 잴 수가 있습니다. 우선 한 걸음으로 재어보기, 한 걸음을 1m라고 가정을 해봅시다. 그래서 한 걸음을 내가 1m입니다. 그래서 한 걸음을 이렇게 소파를 재어볼 때 한 걸음, 두 걸음, 세 걸음이 되죠. 그래서 약 세 걸음을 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 걸음이 1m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는 3m라고 가정할 수 있겠죠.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개념, 길이를 어림했을 때 자동차의 옆부분의 길이를 어림한 겁니다. 그래서 자동차 옆부분을 해봤더니 네, 한 팔의 길이를 약 50cm라고 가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50m가 몇 번이에요? 4번입니다. 그래서 이거 50, 50, 50, 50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이죠. 그래서 여기 길이가 2m라고 합니다. 이거는 어떻게 해서 2m가 되었습니까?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한번 가정을 해볼까요? 여기에서 지금 이게 50, 50, 50cm가 두 번 있으면 몇이 됐습니까? 50, 50은 100cm이죠. 100cm는 몇 미터입니까? 1m입니다. 그래서 지금 50, 50이 두 개가 있으니까 여기가 몇이 돼요? 1m가 되는 거죠. 여기 두 개가 1m가 되는 거죠. 그럼 여기 두 개도 1m가 되는 거죠. 그래서 1m, 1m 더하니까 몇이요? 2m가 됐습니다. 그래서 자동차 옆면의 길이는 한 팔의 길이가 4번이므로 약 1m가 몇 번이요? 두 번이요. 그래서 2배입니다. 그래서 어림한 길이는 약 2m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려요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